삽목했다 그러는데 지금 분갈이 체험할 거야. 한번 보자. 이거 작년 지난 4월 달에 와 뿌리 봐. 아, 이, 이 뿌리 좀 보여주세요. 뿌리가 이렇게 잘 내렸어요.
네.
이게 작년 아, 자, 지난 4월 초에 한 거야. 4월 초에 한 건데 이렇게 뿌리가 그러면 장마철에 분갈이 하기 좋아요. 그래서 이렇게 갈금갈금 하고 그러면 이제 요렇게 요거 조금 누르고 그러면 자, 우리 친구들이 여기다 흙을 집어넣어봐.
알았어 여기
손 닦으면 돼. 이렇게 해봐.
어, 손, 어, 여기 손 집어넣어봐 여기.
선생님이랑 같이 이렇게 이렇게 해봐.
해봐.
이렇게 두 손으로 두 손으로 닦으면 돼.
괜찮아. 어, 손 이따 닦으면 돼. 어.
니도 여기 어, 어 닦으면 돼. 이렇게 자, 흙 집어넣어봐.
낚으면 돼?
어, 니는 여기 여기 니는 여기 이렇게 확 퍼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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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
되지. 엄마 도와줄게. 정원이 해봐.
해봐.
해봐. 흙 퍼서 해봐. 그렇지. 그렇게 퍼서 넣어.
확 해, 해, 자, 이렇게 자, 야, 닦으면 돼.
어. 해도 돼. 응.
어.
아, 손 씻으면 돼. 해봐.
손 씻, 자, 된장도 씻으면 돼.
괜찮아요.
자, 자, 그 다음에 이거 집어넣고, 자, 뿌리 잘생긴 거.
괜찮아요. 털어놓으면 돼요.
자, 이렇게 넣고, 흙 채워 넣으세요. 채워 넣어. 흙 채워 넣어. 자, 저 친구도, 음, 보자.
또 넣어, 또 넣어, 정말. 정말 또 넣어. 정아, 더 많이 해줘.
아, 잠깐만, 잠깐만, 이거 넣고. 아, 뿌리 봐봐라. 이것도 뿌리 좋다. 어, 뿌리, 뿌리, 뿌리. 자, 위에 거는, 그, 여기가, 밑에가 지하부, 그러니까 뿌리 있는 부분, 여기는 그 줄기 부분은 좀 드러나게 해서.
여기, 여기 위에까지 흙 다 채워줘. 토마, 토마토 또 여기 흙 꽉 찼잖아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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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흙 집어넣으세요.
여기.
어, 얼른 집어넣어.
자, 어, 집어넣으세요.
그치, 여기도 흙, 흙, 그치. 어.
머리, 머리.
오, 오. 여기, 여기다 보세요.
아,
음. 어, 이게 그 피트모스라는 그 재료하고, 어, 요거는 하얀 거는 돌가루예요.
다 씻었다, 이제 이쪽은.
진주석인데 뻥튀기 한 거.
좋아, 이제 다
왜 이거 넣냐면, 이게 배수로, 배수가 잘 되도록.
종호야 흙을 눌러줘야지 옆에 어, 옆에 채워줘야지 옆에.
야, 자, 이렇게 눌러주세요.
그렇지. 어, 그렇지.
어, 자, 자, 어, 어, 그 가운데 말고 양쪽에, 양쪽에 이렇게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옆에 옆에 어.
음, 자, 흙 좀 더 집어넣고.
어떻게 해야 돼, 이거?
어. 음.
어떻게 해야 해?
어, 종호이 잘했어.
아니야, 잘, 잘하고 있어.
종호 잘했어.
뚜뚜뚜뚜 막, 어디, 어디 집에 가져갈 수 있을까?
어. 자, 자, 잘 된 것 같아요. 우리.
어.